안녕하세요. 오늘은 카이엔 백내장 수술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가 뿌예요. 뿌옇고 영상을 첨부해 드릴 텐데 광원을 쏴도 요 눈깔이 너무 뿌해서 여기 그 HID bulb 넣는 대로 구멍으로 요 면봉 있잖아요. 이거 애완견 뭐 기촌 소형 다이소에서 천 원이에요. 예. 요걸로 싹싹싹싹 한번 닦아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거 뭐 복구하는데 얼마더라? 눈깔 하나당 사십만 원인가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돈이 없으니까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이소프로필렌 알코올로 해도 된다고 그러고 하는데 저는 그냥 차 세차할 때 쓰는 유리창 세정제, 네, 이걸로 묻혀가지고 한번 닦고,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이 재질이 뭐더라? 아무튼 요거 제가 세차할 때 잘 썼거든요. 이게 유리를 닦으면 잔사가 거의 없어요. 요걸로 닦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생각보다 깊어가지고 두 개를 이었어요. 어차피 천 원에 왕창 주니까 두 개를 이어가지고 해봤는데 보, 보이실라나요? 와, 이게 아, 반사 형태라서 반사막이 막고 있어가지고 좀 위에밖에 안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응, 보이세요? 닦은 데랑 안 닦은 데 차이가 있죠. 응, 요 정도 <laughs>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면봉으로 닦은 데랑 안 닦은 데 차이 있죠. 그러면 면봉으로 예, 딱 이렇게 찍어가지고 쓱쓱 닦아볼게요. 한번 쓱쓱 닦고, 좀 더 과감해지면 천을 집어넣어가지고 넓게 한번 닦아볼게요. 쓱쓱. 오, 예, 닦은데 안 닦은데 티가 나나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금방 닦네요. 지금 보시면 예, 절반은 닦았어요. 아, 반, 요 밑에는 여기 구조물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여기 저거를 꺾이는 걸로 뭘 집어넣어가지고 닦아봐야 되겠어요. 저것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뭐 끝에를 구겨도 봤고요. 그리고 장난감, 플라스틱 장난감 휘어가지고 이렇게 헝겊에다가 워시액 적셔가지고 닦았어요. 어, 닦았어요. 그래서 얼마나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 청소해봤습니다. 그래서 뭐 조금 뿌연기는 있는데 여기까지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에까지는 다 닦았거든요, 동그란 거를. 요렇게 해서 에이치아이디가 좀 어둡거나 답답하신 분들은 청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보시면 이게 뭐라 그러냐면 헤드라이트 가스켓이라는 거예요. 이, 얘 같은 경우는 요렇게 뺑 둘렀거든요. 오래돼서 바스러졌어요. 요것도 다음번에 한번 교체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육만 원인가 그런 것 같아요. 양쪽 쌍으로 해서. 오래되신 카이엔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안쪽에 에이치아이디가 지금 백화가 있기 때문에 색깔이 좀 그렇긴 한데, 어, 저 내피솔로는 오, 밝아진 것 같아요. 깨끗해진 것 같아요. 한 삼십 퍼센트 정도? 어, 어차피 칠십, 팔십만 원 들여서 하실 거 아니면 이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 예. 쨍하진 않지만 밝으면 좋잖아요. 예. 해볼 만한 다인 것 같습니다. 추천!